아, 제가 주중에 이렇게 조금 안경이 <laughs> 망가져가지고 어, 이 바로 앞에 있는 글씨가 잘 보이지가 않아서 약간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예, 우리가 함께 봉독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 주시길 원합니다. 어, 한국에서 이렇게 영성을 이야기할 때에 그 영성가들 중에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종종 어, 금욕주의적인 영성을 가진 분들을 만나게 됩니다. 제가 생각할 때 이 시대가 이렇게 어느 정도의 인간의 욕망을, 예를 들면 어떤 환경의 변화나 파괴를 비롯해서 또 어떤 인류의 불평등 관련해서 일정한 절제를 필요로 하는 시대인 것은 사실이지만, 그러나 지나치게 금욕주의적이라고 느껴지는, 그래서 그런 금욕주의적인 영성을 가지고 있는 분들하고 만나게 되면 어, 조심스러운 걸 넘어서서 좀 불편해지는 느낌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나 삶의 방식이 좀 이렇게 다르기 때문에 어, 그런 어떤 부자연스러움이나 불편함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제가 뭐 이것은 개인마다 차는 있지만 어, 제가 유럽의 독일에 있는 동안에 이제 어, 수도원에 이제 가톨릭 수도원도 그렇고 개신교 수도원도 그렇고 이제 신부님도 만나고 또 목사님도 만나고 이제 다양하게 만날 기회가 있었는데, 제가 만난 많은 분들은 그렇게 본인들이 영성, 어떤 영적이라는 것을 내세우지 않으셨어요. 그러나 아, 일상의 그 대화 속에서 어, 어떤 인격적인 교제 속에서 자연스럽게 그분들의 영성이 드러나는 것을 보았거든요. 말씀드린 것처럼 뭐 그것이 개인마다 다르고 또 그렇기 때문에 유럽은 그렇고 한국은 이렇다 이렇게 말씀드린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전반적인 경향성이 한국의 영성가들은 상당 부분 금욕주의적인 영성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다는 것은 제 솔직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왜 그럴까? 왜 어, 금욕적인 거를 넘어서서 그런 금욕주의적인 영성을 강조하고 주장하게 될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는데, 그것은 결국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일상의 삶의 상황 때문이 아니겠는가. 만약에 사회가 건강하고 어, 서로 간에 함께 더불어 사는 데 필요한 질서를 지키고 또 서로를 존중하고 약자를 배려하면서 어, 인간답게 삶을 살아가면 어, 그러한 금욕적인 부분들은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다고 저는 봅니다. 어, 자연스러움 속에서도 더 깊은 영성을 말할 수 있죠. 그런데 사회가 무질서하고 사람들이 어떤 욕망, 그릇된 욕망을 추구하고 그러한 욕망으로 인하여 어떤 대립과 갈등이 생기는 현실 속에 살아가면 영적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자연스럽게 금욕적이 될 수밖에 없어요. 되도록이면 어디에 가지 말아야 되고 무언가를 먹지 말아야 되고 무언가를 하지 말아야 되는 그런 조항들을 많이 만들어내게 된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 자연스럽게 어, 영적이 돼 부자연스럽지 않고 인격적이고 어, 그리고 그런 영적인 것을 강요하거나 강조하지 않아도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그러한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아서 영성을 드러낼 수 있으면 아마 우리가 서로 믿음의 교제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것이고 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전도를 할 때에도 또 더 그렇게 부드러운 어떤 인격적인 전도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초대교회를 보게 되면 이 금욕주의적인 영성을 가지고 있는 이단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영지주의 이단입니다. 영지주의. 이 영지주의는 기본적인 이 가르침이 이런 것입니다. 물질은 악하고 정신은 선하다. 그런 거예요. 그럼 여러분, 아마 제가 생각할 때 저도 어렸을 때 그렇게 배웠거든요. 정신적인 것은 선한 것이고 물질적인 것, 육적인 것은 악한 것이 이렇게 배웠어요. 그런데 사실 이제 바울이 사용하는 영과 육은 우리가 생각하는 정신과 육체를 의미하지 않고 그 육은 하나님에게 대항하는 그런 성격을, 성질을 말하는 것이고 영은 하나님과 관련되어 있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어, 그런데 여기 영지주의가 말하는 것은 정말 물질과 인간의 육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정신은 선하고 물질은 악하다. 이게 왜 그렇게 심각한 이단이 될까요? 바로 첫 번째로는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육체를 입고 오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짊어지고 죽으시고 고난을 당하심으로 구원을 이루셨어요. 그런데 이 영지주의 가르침에 따르면 예수님은 절대로 육체로 오실 수가 없어요. 어떻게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이 죄악된 인간의 몸을 입고 오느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초대교회에서 이 영지주의 이단은 기독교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위협하는 굉장히 큰 이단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두 번째로는 창조주 하나님과 관련되어 있는 가르침입니다. 여러분, 육체를 누가 만들었습니까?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이 세상의 자연 만물을 누가 만들었습니까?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그런데 만약에 그 물질이 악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선하신 하나님이 악한 물질을 만들게 되니까 모순이 되는 거예요. 그죠? 모순이 된단 말이죠. 그리고 거꾸로 말하면 그 악한 물질을 만든 하나님은 선한 하나님이 될 수가 없어요. 모순이 되거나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 악한 존재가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외식하는 자들, 위선자들 이렇게 말했는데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자연스러운 신앙이 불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사람이 먹지 않고 삽니까? 어떻게 사람들이 물질 없이 살아갈 수가 있습니까? 제가 생각할 때 돈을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들을 보는데 그 사람은 사실 돈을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일 경우가 많아요. 왜 그러냐면 자신이 돈을 굉장히 필요로 하는데 반대로 돈이 너무 결핍되어지고 그러면 가진 사람들을 증오하게 되고요. 공산주의자들처럼. 그리고 물질을 혐오하는 것처럼 나타나요. 그러나 사실은 그 사람은 결핍 때문에 그렇게 보이지만 사실은 어, 혐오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것 속에 누구보다도 그 물질을 사랑할 가능성이 큰 것이죠. 어쨌든 이 영지주의 이단이 굉장히 문제가 되는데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그 사 장 일 절 이 절의 내용이 바로 그 영지주의 이단과 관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유대교의 율법을 따라서 먹지 말아야 할 음식을 말하고 또 물질은 악하고 정신은 선하니까 이렇게 하면서 사람들을 미혹하게 하는. 이건 제가 어렸을 때도 한국교회에서도 이런 걸 많이 가르쳤거든요. 아, 육신은 악한 것이고 세상은 죄악된 것이고 아, 이렇게 가르치다 보니까 복음을 전해야 될 세상을 악한 세상으로만 말하고 이 복음을 전해야 할 어, 그러한 어, 영적인 어떠한 것으로 말하 생각하지 않았죠. 사명의 대상으로 생각지 않고 그리고 굉장히 금욕적인 영성을 추구하는 그런 선배들이 많이 계신 것을 저는 기억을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에서도 이것은 사람을 미혹하는 것이고 심지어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굉장히 강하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왜 그런가 하는 것입니다. 여기 삼 절을 보시면 이 사람들의 가르침을 이렇게 요약을 했습니다. 혼인을 금하고 식물을 폐하라. 그런데 여러분, 이 성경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이미 압니다. 혼인은, 혼인제도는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그렇죠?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서 아내와 합하여 한 몸을 이룰지니라. 혼인제도를 만드신 것은 하나님이세요. 그렇죠? 또 하나님께서 어, 모든 우주 만물을 지으셨어요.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면서 하나하나 만드실 때마다 그러셨잖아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조화를 이뤘을 때 하나님이 보시기에 매우 좋았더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등장하는 혼인제도를 봐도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또 모든 식물을 비롯한 물질적인 세계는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악하다고 말하면, 말씀드렸죠, 하나님을 악하다고 말하게 되는 것이고, 또 예수님이 인간의 육체로 오셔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짊어지신 그 구원의 이 핵심을 무너뜨리게 되기 때문에 아주 심각한 이단이었습니다. 요한일서를 비롯해서 많은 곳에서 영지주의적인 이단을 말하는 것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여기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게 반박을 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것이 선함에, 아멘. 하나님이 지으신 것이 선함에. 제가 생각할 때 인간이 만든 거는 좋아도 부작용이, 부작용이 많더라고요. 쓰레기가 남고 항상 좋은 점이 있는가 하면 문제점을 불러일으키는데, 근데 하나님이 만드신 것에는 부작용이 없어요. 심지어 하나님이 치료를 직접 하시면 부작용이 없어요. 근데 인간의 약은 치료를 하지만 이 약의 독성이 또 다른 문제를 만들어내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세요. 하나님이 지으신 것이 선함에, 하나님이 지으신 것이 선함에 버릴 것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그러면 이 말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이것은 사실은 이렇게 의미를 보면 거꾸로입니다. 물질 자체가 선한 것이 강조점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지으신 것이 선하게 되는 거예요. 예? 물질 자체가 선한 것이 아니라 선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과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세계가 선하다라는 것입니다. 그 결과물이 그래서 선해지는 거예요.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은 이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말합니다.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것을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전도서의 말씀을 보면 이것을 아주 명확하게 말하고 있는데요. 전도서가 강조하는 것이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허무주의나 무슨 염세주의를 가르치는 것처럼 보여지잖아요. 한편으로는 맞습니다. 하나님 바깥에 있는 인생은 허무해져요.
하나님 바깥에 있는 인생은 허무해집니다. 아멘. 하나님 바깥에 있으면 정말 허무해져요. 그리고 인간의 뇌의 구조가 쾌락을 추구할 때에 그 쾌락에 익숙해지기 때문에 인간의 욕망은 끊임없이 더 증폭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일에서 만족하던 쾌락이 나중에는 일 갖고 안 돼요. 마약 중독자들처럼 끊임없이 쾌락의 양을 늘려야지만 사람이 쾌락에 만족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인간이 망가지게 되거나 그런 방식으로 쾌락을 어떤 추구하면 망가지게 되거나 병들게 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마약 중독을 비롯해서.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이렇게 무슨 허무주의나 어떤 비관주의나 염세주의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무엇을 가르치느냐? 하나님 바깥에 있으면 허무해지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의 것을 잘 다뤄야 돼요. 잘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러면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어떻게 되느냐? 마틴 루터는 이 헛되다라는 단어를 fair gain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이 말은 지나간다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지나간다는 말은 무의미하다는 말하고는 다릅니다. 이것은 머무르지 않아요. 지나간다는 것은. 그러나 지나가지만 우리에게 역할을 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요한일서의 말씀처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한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전도서에서는 그러면 이 혼인이라든가 식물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나 아주 명확하게 말합니다. 네 아내는 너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요? 이 땅에 살아가는 너네 북치듯 싸우지 말라고. 이 땅에 살아갈 때에 남편과 아내가 행복하게 살라는 거예요. 다른 여자에게 눈을 주지 말고 다른 남자에게 눈길을 돌리지 말고, 물론 전도서에는 남자를 중심으로 표현됐기 때문에 다른 여자 음녀를 취하지 말고 내 아내를 귀하게 여기고 그 안에서 행복하라. 그 전도서의 명확한 가르침이에요. 만약에 정말 그 영지주의처럼 혼인을 갖다가 무의미하게 여겼으면 이런 가르침은 나올 수 없는 것이지요. 네 아내를 아내로 만족하고 네 아내와 함께 행복하게 사는 것이 하나님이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주신 선물이다. 그 다음에 전도서에는 또 하나의 사람들의 일상의 선물을 언급합니다. 해 아래서 먹고 마시는 것보다, 그러면서 기뻐하는 것보다 낙이 없다. 여러분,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행복해요. 그죠? 그리고 그 음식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나누면서 먹고 또 사람들과 나눠서 가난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 나누면 더 기쁨이 있어요.
이 전도서의 말씀을 보면 명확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혼인을 금하거나 식물을 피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어, 남편과 아내가 이 험한 세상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면서 함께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다. 먹고 마시면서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다. 어, 시편 백이십팔 편은 어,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정의 행복을 말하잖아요. 그죠? 내 에, 상에 둘러앉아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고 그 상에 둘러앉아 있는 어린 아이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다. 이것은 결실한 포도는 이미 열매가 맺어져 있는 것이지만 감람, 어린 감람나무는 열매를 맺을 가능성이 있는 소망 아닙니까? 자녀들은 하나님 안에 소망이 되고 아내는 또는 남편은 서로를 향하여 하나님이 주신 풍성한 삶의 기쁨의 열매라고 고백하는 가정은 행복한 가정이다. 저는 철학을 하고 신학을 했는데 저는 기독교의 진리에 대해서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왜 그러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고 진리를 깨닫잖아요. 그러면 치우침을 넘어서게 됩니다. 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치우치는 신앙생활에 머물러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편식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특정한 부분을 주목하면 편식을 하게 돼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골고루 우리가 읽게 되면요, 하나님이 나를 끊임없이 가르쳐 어, 이끌어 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치우침이 있는 신앙생활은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공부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배우면 어떻게 되느냐? 인간의 치우침을 넘어서고 신앙생활의 치우침을 넘어서고 파편적이고 편파적인 진리를 넘어서게 됩니다. 세상의 이론들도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공자의 가르침이나 무슨 노자의 가르침에는 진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깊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이론은 진리를 부분적으로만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한 진리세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세상의 어떤 이론을 공부할 때 폐쇄적이지 않습니다. 그런 책을 읽을 때 두려워하지 않아요. 저도 다양한 사상들을 접했습니다. 종교적으로도 불교와 유교와 이런 것들을 철학을 배우는 시간에 배웠었고, 여러 다양한 이론을 배울 때에 지레 겁을 먹고 마음을 닫을 필요가 없어요. 그 이론 안에서 어떻게 생각하면 일반 계시적 측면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인간의 어떤 지혜 속에 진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완전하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걸 아시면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완전한 진리다 라는 것을 배우면 여러분이 어떤 사상이나 이론을 대하든지 그 속에서 받아들이면서도 그 한계와 문제가 뭔지를 어, 파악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그런 관점에 따르면 여기에 영지주의들이 가르치는 금욕주의라든지 또는 철학사에 등장했던 쾌락주의를 양극단을 넘어설 수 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렇죠? 금욕적이 될 필요도 없고 막 집착을 하고 쾌락으로, 쾌락주의에 매일 필요도 없어요. 어떻게 되면 아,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물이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물이다. 사람도 물질도 내가 가지고 있는 건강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다. 여기에 감사함으로 받는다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바로 그런 거예요. 아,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야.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고 주신 것이야. 그렇게 고백하는 마음이 감사하는 마음. 여러분, 선물을 받을 때에 당연히 고마워하는 마음을 갖잖아요, 우리가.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물로 받는다. 감사함으로 받으면 바로 뭐예요? 하나님의 선물로, 은혜의 선물로 받는다. 찬송가 가사 중에 이런 것이 있죠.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으니 이 예물을 주께 바치나이다. 제가 어느 교회에 있을 때는 모든 분들이 봉헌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봉헌을 이렇게 봉헌위원들이 앞으로 이렇게 헌금 바구니를 가지고 나오면 모든 성도들이 일어나서 찬양을 드렸어요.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으니 이 예물을 주께 바치나이다. 단순히 그저 물질을, 헌금 물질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을 드리는 것이죠. 그 물질 속에. 그래서 모든 성도들이 일어나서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으니 이 예물을 주께 바치나이다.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감사하는 사람의 마음에 담겨져 있는 고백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이 감사가 빠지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는 이유도 감사의 마음입니다. 예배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께 헌금을 드림도 감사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도 감사의 마음입니다. 무엇에 대한 감사? 은혜에 대한 감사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은혜에 대한 감사가 빠지면 신앙생활이 생명력을 잊어버립니다. 예배가 형식적이 되고 예물드림이 형식이 되고 봉사와 헌신이 짐이 되어지는 거예요. 저희가 청년부 수련회에서도 이 은혜의 선물에 대한 응답이 우리 신앙의 본질이라는 것을 공부했습니다.
만약에 은혜를 잃어버리면 그때부터는 모든 것이 형식이 되고 짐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신앙생활에 뭔가 기쁨이 없고 봉사하는 것이 짐이 되면 점검을 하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진 않았는가? 은혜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았는가? 저는 어, 종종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어, 내 생명과 건강, 호흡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런 기도를 드립니다. 그것은 어, 제가 투병을 하기 전까지는 별로 그렇게 깊은 기도가 아니었어요. 그런데 제가 투병을 하면서 삼 년 동안을 밥을 먹지 못하고 투병을 하는 가운데 내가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크고 화장실에 갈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크고 그리고 내가 건강해서 일상생활할 수 있는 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온몸으로 느꼈어요. 그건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그러한 체험을 했기 때문에 야, 이게 내 생명과 건강 호흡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구나. 또 가족들이 건강하고 가족들이 함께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고 교회가 평안함 가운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평안함 가운데 서로를 축복하며 신앙생활하는 것이 교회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의 선물인지를 깨닫게 됐어요. 아마 우리 성도들도 그러셨을 거예요. 교회의 어려운 일을 지나면서 교회가 은혜 가운데 서 있는 것이 예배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얼마나 큰 선물인지를 알게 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마지막 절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이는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니라. 종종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은 영적인 논리를 담고 있기 때문에 이성적으로 이해가 잘 안 됩니다. 갑자기 감사가 나오고 말씀과 기도가 왜 나오느냐, 이거 논문 쓸 때 이렇게 쓰면 낙제점을 받아요. 논리가 비약이 되고 연결이 안 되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세상의 논리는 이해가 안 가죠. 그러나 영적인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이해가 갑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어떻게 감사할 능력을 얻게 되는가? 그것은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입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움으로 들음으로 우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 존재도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알게 되고 또한 세상도 창조주 하나님께로부터 지음을 받았다는 걸 알게 되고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 왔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존재와 우리가 우리 존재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거룩한 감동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듣고 읽는 사람은 거룩한 감동을 받게 되는데, 말하자면 마음이 자꾸만 은혜에 응답하도록 움직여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은 마음이 딱딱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향하여 자꾸만 응답하도록 움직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존재와 우리의 모든 것을 거룩하게 만듭니다. 또 기도는 우리를 거룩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깊은 뜻을 깨닫게 되고 깨달은 하나님의 뜻을 행할 능력을 위로부터 얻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기도하는 사람은 자꾸만 그의 존재와 성품과 삶의 방향이 거룩하게 되어 있어요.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주신 은혜를 감사로 고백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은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깊은 기도에 들어가면 하늘의 뜻을 깊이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인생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야 할 존재임을 깨닫게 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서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들은 다 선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그 선하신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도 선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금욕주의나 쾌락주의의 노예가 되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는 것을 깨달을 때에 우리는 감사로 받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감사함으로 그것을 누리고 감사함으로 그것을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말씀과 기도의 능력을 힘입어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는 끊임없는 거룩한 감동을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아는 존재로 세워나갑니다. 끊임없는 영적인 감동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하도록 우리를 움직여, 어, 움직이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의 존재가, 우리의 마음이, 우리가 추구하는 것들이 다 거룩해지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과 기도의 능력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에, 모든 것들을 감사함으로 받으십시오.
사람도 모든 관계도 내게 있는 육체 건강도 물질도 생명도 모든 이 땅, 이 땅의 모든 세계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선물로 받으십시오. 그것은 하나님께 그것을 감사함으로 받으면서 그것을 누릴 줄 안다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존재를 거룩하게 하고 우리의 심령을 거룩하게 하고 우리의 삶과 우리의 추구하는 모든 것들이 거룩하게 되어지도록 우리를 감동하시는 말씀과 성령의 능력을 끊임없이 힘입어야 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